안녕하세요, 잠더입니다. 자, 오늘은 팬텀인데, 자, 오늘의 컨텐츠 이 스코프를 빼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빼고 이제 스코프만 빼고 계속 게임을 진행할 겁니다. 그 와중에 와, 이 게임이냐. 왜 이 맵이야? 와, 그 와중에 친구가 있네요. 이런. 자, 소리 왜 꺼져 있어? 아니, 소리 키는데 끝났어! 자, 바로 다음 판. 그 와중에 우리 팀 얼마나 못한 거야? 우리 게임 시작해. 오케이, 바로 시작. 얘들아, 잘해보자. 잘 못하면. 안녕하세요! 안녕하세요! 아! 아, 나는 이런 거 못하겠다. 아, 다시. 이거 어떡하지? 그러다가 망하면은 이거 총 바꾸게 되지 않나? 이거 슈터 못 풀어. 아니, 이렇게 싸고 다녀. 오케이, 한 대. 살려주세요, 제발. 제발 살려줘! 안 돼! 제발 살려주세요. 뭐야, 이 총. 샷건이구나. 아, 살려주지. 뭐야, 내가 무슨 총인지도 몰랐겠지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총의 상태가 잠깐만. 아. 뭐, 야, 소음기 이거, 벗어, 이거. 소음기 때문에 못 맞는 거야. 거의. 아니, 소음기 너무 달아. 소음기 빼, 소음기. 소음기 없으니까 좋아. 어? 잠깐만요. 여기서도 안 보여. 어, 깜짝이야! 제발 살려줘. 아니야, 이거는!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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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아니야. 내 발밑에 수류탄이 있었어. 이것은 수류탄이요. 이것은 수류탄이요? 아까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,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.
왠지 죽을 것 같아. 오케이, 헤드. 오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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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여기 있으면 안 돼. 오, 살려줘. 이건 아니야. 아, 이 많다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아. 깜짝이야. 살려주시오, 제발. 아, 이거. 아, 왜 장전이. 뭐야. 아니, 어? 야, 우리 이제 기지 점령당했다. 야, 우리 팀 그리고 스톡 별로 없어. 이게, 어머, <laughs> 이걸 잡아! 이걸 잡았어! 이걸 잡았어! 아! 아, 짜증나서. 짜증나서 이제, 이거, 이 총이랑 포함된 이 칼로 쓰겠어. 다시는 총 안 쓴다, 이제 다시는. 다시는, 어! 다시는 리볼버 쓸까? 아, 리볼버 없지만. 리볼버도. 우와, 살려줘. 난 너무 아파. 아, 저격총으로 다시는 여기 이 맵을 안 한다. 아, 다른 서버로 옮겨가지고, 대신 여기 숨어서, 한 바퀴. 망했어! 엘리베이터 다시 넘어오는. 안녕? 우와, 이걸 죽었어. 뭐야, 꼈어. 어? 여기 문이 없냐? 여기 문 좀 닫아주고. 자, 문 배는 중. 아, 그러자. 뭐야. 이것은 수류탄? 위에 있는 거 보니, 위에 있는 거 같다. 뭔 소리야? 자. 우와, 이걸 죽였어! 뒤. 오, 깜짝이야! 오, 깜짝이야. 이 총이 또, 아. 깜짝 놀랐는데 죽네. 뭐야, 핵이야? 뭐야, 영혼까지 다 살펴본 핵이야? 안녕하세요.
어딜. 아, 이제 좀 편하네. 아, 이제 좀 자신이 생기네요. 아, 이제 저격총 다시는 안 죽겠어. 다시는 저렇게 안 써. 아, 오늘의 결론. 이제야 게임을 잘하게 되었다. 왜냐하면, 이게 뭐니? 왜냐하면, 우리 팀 아닌 줄? 왜냐하면, 저격총은 잘 안 맞기 때문이다! 나 살려줘. 뭐야, 애들 보니까 게임 못하는데? 야, 뭐야, 나 내 실력. 뭐지? 뭐야, 내 실력 뭐야? 야, 야, 이거 뭐야, 이거. 저격총, 나 뭐 한 거야, 그러면? 오늘 그 컨셉 왜 열었어? 와, 뭐하냐? 변태노. 자, 아이고, 저격총 쓰면 잡을 것 같은데. 뭐해? 뭐하긴 뭐해야, 죽지. 으, 해주겠어. 아, 쓱싹은 안 되겠지? 자, 빨리 가자. 얘들아, 뭐하니? 어? 뭐하긴 뭐야, 또 죽지. 어? 아, 우리 팀 너무 못해! 이런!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?